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배운 내용을 토대로 삼 번과 사 번을 풀어볼 수가 있을 텐데요. 특별히 삼 번 문제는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프가 조금 더 잘 보이게끔 삼 번 문제를 가져온 상황인데요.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함수이냐 아니냐는 어떻게 판단한다고 했냐면 y축에 평행한 직선, 즉 이런 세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씩만 발생되면 그것은 함수의 그래프다라고 했고요. 교점이 생기지 않거나 한 개보다 더 많은 교점들이 생기면 그때는 함수의 그래프가 아니다라고 했던 것을 우리가 이전 개념 정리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면, 자, 기역부터 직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가 발생됐죠. 각각의 파란색 직선과 이 검정색 그래프의 교점이 하나씩만 발생되었기 때문에 기역은 함수가 맞습니다. 니은에도요, 직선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 보시면 그래프와 파란 선의 교점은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가 발생되었죠. 각각 교점이 하나씩만 발생되었기 때문에 니은도 함수의 그래프가 맞습니다. 디귿도 직선 한번 그어볼게요. 자, 디귿도 한번 보시면 교점이 하나, 하나, 하나가 생기는 상황인 거죠. 따라서 문제없이 디귿도 함수의 그래프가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리을도 직선 한번 그어보시면요. 자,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래서 리을도 함수가 맞고요. 미음도 직선을 한번 그어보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가 발생되었기 때문에 문제없이 미음도 함수의 그래프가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읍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지금 비읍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와 두 번째 그래프에서는 교점이 발생되지 않았고요. 이 마지막 직선은요, 교점이 너무 많아서 이 그래프와 직선이 일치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럴 때는요, 교점이 너무 많이 발생된 곳도 있고 교점이 없는 곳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습니다. 따라서 비읍은 함수의 그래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인 것은 y축에 평행한 세로 직선을 그어서 판단을 해보았고요. 이제 이 번부터 다시 일대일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보도록 할 텐데요. 파란색 선 먼저 지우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일대일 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프를 판단하기 위해서 가로선을 그어서 교점이 발생되는지 아닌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역부터 한번 가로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가로선을 보시면 여기서 교점 하나, 여기서도 교점 하나, 여기서도 교점 하나가 발생된 상황인 거죠. 지금 각각의 원소들이요, x값이 다를 때 y값이 다른 값을 선택하고 있다는 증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x와 y 값이 서로서로 다른 친구들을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일대일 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니은도 한번 가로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로선을 그어보면 지금 니은의 첫 번째 직선 같은 경우에는 교점이 생기지가 않았고요. 두 번째 직선 같은 경우에는 교점이 두 개가 생겼고 세 번째 직선도 교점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이럴 때는요, 우리가 일대일 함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겠습니다. 왜 그런 거죠? 자, 여기 물론 선택이 안 된 친구는 괜찮아요. 선택이 안 된 친구가 발생될 수는 있는 건데 이 두 번째 문제가 생긴 거는 x값이 서로 다른데 지금 동일한 y값을 갖고 있는 요 상황이 문제인 거죠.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서로 x값이 서로 다른데 둘 다 y값은요, 여기 값으로 일치하게 됩니다. 즉 엑스 원과 엑스 투가요, 여기를 우리가 와이 원이라고 한다면 와이 원이라는 친구한테 지금 같이 화살표를 쏘고 있고 엑스 쓰리와 엑스 포도요, 지금 여기를 와이 투라고 한다면 와이 투라는 원소한테 동일하게 같이 화살표를 쏘고 있어요. 즉 대응관계가 일 대일로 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의 발생된 두 개의 교점 그리고 여기서 발생된 두 개의 교점 때문에 이 친구는 일대일 함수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할 수 있는 게 선생님, 여기 지금 교점이 생기지 않은 첫 번째 깔 직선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게 의미하는 건요, 지금 이 y값이 여기가 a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 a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a보다 큰 y값들에 대해서는 선택받은 친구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실수 전체에 그려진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공역 자체가 실수 전체의 집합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y값들 모두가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그래프가요, 아래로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만 있어요. 즉 y값이 a보다 큰 이 위쪽으로는요, 선택받아지는 친구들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때 얘기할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치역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었지만 치역은 이 y값들이 a보다 작거나 같은 쪽으로만 치역이 있는 거예요. 이 a라는 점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이 아래쪽으로는 해당 사항 있는 y값들이 계속 발생이 되는 건데 이렇게 이 위쪽 a값보다 큰 이 위쪽으로는 y값이 a보다 클 때는 화살표를 받는 친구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일대일 함수라는 것은 화살표를 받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쵸? 모두가 다 화살표를 받아야 하는 거는 일대일 대응입니다. 따라서 이 위에 교점이 발생되지 않았다고 해서 일대일 함수라고 할 수 없는 게 아니고 얘는 상관이 없어요. 교점이 발생되지 않는 건 일대일 함수에는 상관이 없지만 이 밑에 쪽에서 교점이 두 개씩 발생되는 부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가 생겨서 얘는 일대일 함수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이해되셨나요? 자, 디귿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로선을 한번 세 개를 그어보죠. 자, 가로선을 왜 세 개만 그어요? 세 개만 그어야 하는 건가요? 라고 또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몇 개를 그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다양하게 그어봐야 어디서 교점이 안 생겼는지 어디서 두 개 이상 생겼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X축 쪽에 하나, X축보다 높은 쪽에 하나, X축보다 낮은 쪽에 하나 뭐 요렇게 그려지는 편이고요. 잘 그래프를 봐서 어, 여기는 조금 양상이 다른데 싶은 곳에 X축에 평행한 가로 직선들을요 추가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 가로선의 개수는 본인이 판단하셔서 긋는 건데 물론 너무 적게 그리면 문제를 풀 때 중요한 요소가 되는 친구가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잘 판단해서 그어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 현재 세 개의 직선을 그려서 이제 예제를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요. 지금 교점이 하나 생겼고 하나 생겼고 하나 생겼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인 거죠. 따라서 디귿은 일대일 함수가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리을도 한번 그어볼까요? 네, 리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첫 번째 직선과 두 번째 직선에서 교점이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교점이 발생되지 않았다는 것은 일대일 함수의 결과에는 전혀 문제를 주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이 세 번째 직선이 문제입니다. 여기서 너무 많은 교점들이 생겼어요. 왜요? 지금 모든 점에서 다 교점이 생긴 상황이에요. 이 빨간 색깔 직선과 이 검정 색깔 그래프가 정확하게 일치되면서 만났죠. 교점이 너무 많이 발생됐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지금 각각에 해당되는 X값들이 이렇게 다 다른데요. 다 다른 X값들을 갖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전원 다 누구를 선택한 거냐면 이 마이너스 A라는 하나의 친구만 선택한 거예요. 엑스 원도 엑스 투도 엑스 쓰리도 그 외에 노, 그 외에 무수히 많은 친구들이 전원 다 마이너스 A라는 친구만 유달리 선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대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없겠죠. 서로 다른 친구들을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친구한테만 모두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리을은요, 일대일 함수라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음을 한번 보시면 가로선을 한번 또 그어보도록 하죠. 자, 미음을 보시면요. 지금 여기서 교점 하나, 여기서 교점 하나, 여기서 교점 하나가 생겼습니다. 각각의 직선과 그래프가요, 교점을 하나씩 만들었기 때문에 문제없이 일대일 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비읍 같은 경우는 함수 자체가 아니었기 때문에 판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일대일 대응이라는 것은 어떻게 찾을 수가 있는 걸까요? 자, 일대일 대응은요. 일단 일대일 함수가 된 이 친구들 중에서 어떤 조건이 한 번 더 붙어야 되냐면 치역이요. 공역과 일치해야 합니다.
치역과 공역이 일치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실수 전체의 집합에 있어서는요. 공역이 실수 전체였으면 치역도 실수 전체로 나와야 돼요. 즉 선택받은 y값들이 실수 전체 영역에 y축 전체를 말하는 거죠. y축 전체에 골고루 퍼져 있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기역을 먼저 보시면 이 그래프가요, 지금 이 아래쪽으로 쭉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때 선택을 받은 y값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 여기서는 여기, 여기서는 여기. 계속 지금 y값들이 선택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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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이쪽에서 원점에서 선택을 받고 다시 이 점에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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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계속 대응이 되고 있는 거죠. 그 말은 즉 공역도 실수 전체인데 선택받은 y값들도요, 이 실수 전체 영역에 빼곡하게 대응되고 있는 거예요. 즉 그래프가요, 이 좌표 평면의 일, 이, 삼, 사 분면에요, 고루 쭉 퍼트려져서 그려지고 있으면 공역과 치역은 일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요, 일대일 대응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일대일 함수 중에서 일대일 대응을 찾아야 하는 거니까 디귿도 한번 보시면 그래프가요, 전체 사분면에 걸쳐져서 이렇게 넓게 펴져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물론 이쪽, 이쪽에 그려지지는 않았지만 지금 위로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아래로도 계속 내려가고 있다는 게 이 전체 사분면에 걸쳐서 표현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이 위로도 계속 올라가고 밑으로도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공역이자 치역이 이 y축 전체를 다 이야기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친구도 일대일 대응이 맞겠습니다. 그럼 미음을 한번 보시면요. 미음도요, 실수 전체 영역에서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다? 공역이자 치역이 실수 전체에 분포되어 있는 거죠. 따라서 y축 전체에 걸쳐져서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미음도 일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항등함수를 찾아야 하는데요. 우리 그 전에 필기해 놓은 거 한번 지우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은요. 항등함수인 걸 찾아야 하는 거죠. 항등함수라는 것은 항상 같은 값을 갖는 함수니까요. 뭐라고 했죠? 별명은 거울함수였죠. 자, 거울함수라는 건 뭐예요? x가 들어갔을 때 다시 y값으로도 x와 똑같은 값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즉, y는 x 그래프를 찾아주는 게 항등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 y는 x 그래프 누구예요? 이 기역 같은 경우는 x값이 a일 때 y값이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x라고 할 수 있는 친구고, 이 미음 같은 경우는 a가 들어갔을 때 a가 나오는 y는 x 그래프, 즉 거울함수 그래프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항등함수 그래프는 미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수함수라는 건 뭐였죠? 상수함수라는 것은 표준어는 아니지만 하나의 친구의 모두가 빠져버린 거예요. 몰빵 함수라고 그랬죠. 즉 하나의 값을 계속 갖고 있는 친구, y는 c 뭐 이런 친구예요. x값에 상관없이 y값이 지금 모두 다 동일한 친구 누구인가요? 리을이죠. 지금 얘가 y는 마이너스 a라고 해서 x값에 상관없이 모두가 마이너스 a라는 값을 갖고 있는 상수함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 번의 답은 리을이 되겠습니다. 그럼 비읍 같은 경우는 x값이 a인 모든 점들이 모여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얘는요, x는 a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친구는 함수 자체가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상수함수를 고려할 때도 빠져줘야 되는 친구가 되겠죠. 따라서 개념 확인 삼 번 문제는 이렇게 한번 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해설을 보기는 했지만 다시 한번 친구들이 스스로 꼭 풀어보시고 우리는 필수예제 칠 번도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함수의 그래프에 해당되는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십시오 라고 하고 일 번 일대일 함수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대일 함수를 찾는 방법은 방금 전에 공부를 했었죠. 어떻게 하는 거였죠? 가로선을 이렇게 그어서 가로선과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오는지를 체크하는 거였죠. 자, 지금 각각의 여섯 개의 그래프에다가 세 개씩 가로선을 그어놨는데요. 한번 교점의 개수를 체크하면서 함수의 종류를 구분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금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생겼고 여기는 교점이 세 개가 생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교점이 이렇게 세 개가 생긴 상황입니다. 자, 무조건 교점이 하나씩은 생겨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두 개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기 지금 동일한 y값을요, x값 두 개가 대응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두 개의 점을 보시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첫 번째 점은요, 엑스 원이 와이 원한테 화살표를 썼다는 건데 이 두 번째 점은요, 엑스 투라는 값이 동일하게 와이 원한테 화살표를 썼다는 거예요. 요렇게 되면 우리는 일 대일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하나당 하나가 대응돼야 되는데 지금 엑스 원과 엑스 투가요, 같은 값 와이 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대일 함수이다. 여기서 빠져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니은을 보시면요, 지금 교점이 하나씩 발생되어져 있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죠. 이 니은 같은 경우는 일대일 함수가 맞겠습니다. 디귿 같은 경우 볼까요? 교점이 하나 생겼고 하나 생겼고 여기서는 교점이 생기지가 않았습니다. 자, 교점이 생기지 않는 거는요, 상관이 없어요. 일대일 함수에 있어서 교점이 생기지 않았다는 건 무엇을 뜻하냐면 지금 가만히 보시면 이 그래프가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지면서 점점 점점 내려가지는데 X축에 가까워질 뿐 X축에 닿지는 않는 모양으로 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건 무엇이냐면 이 그래프에 있어서 이 해당 사항이 있는 대응이 된 y값들은 어디에 있냐면 이 y축이요, 이 x축을 기점으로 이 위쪽 부분, 영보다 큰 부분은요, 화살표를 받은 친구들인 거고, 이 영을 포함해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x에 대해서 화살표를 받지 못한 친구가 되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정의역은 당연히 실수 전체가 되는 건데 공역은 y축 전체 영역이 다 후보가 되기 때문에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할 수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화살표를 받은 친구들은 누구인가 봤더니 이 x축을 기점으로요, 이 y값이 영보다 큰 쪽에서만 각각의 모든 점들이 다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어요. 어느 한 점도 y값이 영일 때를 포함해서 영보다 작은 쪽으로 내려가 있는 점이 없어요. 따라서 치역은요, y값이 영보다 클 때만 되는 거예요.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지 않을 뿐 모든 그래프의 점들은요, 지금 x값 하나당 y값 하나가 해당 상황에 있는 일대일 함수 그래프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대일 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교점이 한 개가 나와도 되고요, 교점이 나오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일대일 함수가 되겠고요. 그럼 일대일 함수와 일대일 대응의 차이는 무엇이냐? 일대일 대응 같은 경우는요, 모든 곳에서 교점이 한 개씩 발생이 돼야 돼요. 교점이 발생되지 않는 그래프가 나오면 이때는 안 되는 거예요. 얘는 일대일 대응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모든 곳에서 교점이 한 개씩 발생되냐? 일대일 대응입니다. 교점이 한 개씩 발생되거나 교점이 없는 부분도 있다? 일대일 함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디귿 같은 경우는요, 일대일 함수는 될 수 있지만 일대일 대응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일대일 함수에다가 디귿도 포함해 주셔야 하고요. 리을을 한번 보시면 교점이 안 생겼고요. 교점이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교점이 안 생겼습니다. 일대일 함수는요, 교점이 안 생기는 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얘는 상관이 없는데 교점이 많이 생기는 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얘 때문에 탈락이에요. 그래서 리을은 일대일 함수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고, 미음을 보시면 이미 교점이 여기서 두 개가 발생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일대일 함수에서 탈락이고요. 비읍 같은 경우 보시면 교점이 모두 다 하나씩 발생되고 있어요. 자, 교점이 전원 다 한 개씩 발생되고 있습니다. 얘는 일대일 함수도 되고요. 교점이 발생되지 않은 곳이 없었기 때문에 동시에 일대일 대응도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비읍은 일단 일대일 함수에 넣어주시면 되고, 요거 이어서 바로 일대일 대응 들어가 보시면 이 일대일 함수로 판정된 니은, 디귿, 비읍에 한해서 일대일 대응을 찾아줘야 되는 거니까 니은 보시면 전원 다 교점이 지금 한 개씩 발생되었죠. 그리고 교점이 없는 부분이 없어요. 그럼 얘는요, 일대일 함수도 맞고 일대일 대응까지도 맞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라고 했죠. 따라서 니은은 맞고요. 디귿 같은 경우에는 아까 교점이 한 개이면서 교점이 없는 부분도 있었죠. 즉 교점이 없는 부분이 어디예요? 얘요. 여기다가 지금 가로선을 그었을 때 그래프랑 만나는 점이 없어서 교점이 없는 부분이 생겼죠. 얘는요, 일대일 함수라고는 할 수가 있지만 일대일 대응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서 디귿은 빠져야 되고요. 자, 비읍 같은 경우는요, 전원 다 교점이 지금 하나씩 나왔죠. 그래서 모든 구간에서 교점이 한 개씩 나왔다. 그러면 일대일 함수이자 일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 있어서 비읍도 이 번에 들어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항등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항등, 항상 같다. 별명은 거울함수라고 했죠. 자, 거울함수는 뭐예요? 대표적으로 y는 x 그래프를 찾아주시면 된다고 했죠. 자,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중에 y는 x 그래프를 찾아주셔야 돼요. 어디 있었죠? 지금 잘 안 보였지만 니은 같은 경우 보시면 y는 x 그래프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그리고 일이랑 일이 대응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얘가 y는 x 그래프이기 때문에 항등함수는 니은만 되겠고요. 상수함수는 뭐였죠? 모두 다 하나의 원소에 집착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표준어는 아니지만 몰빵당하고 있는 함수입니다. 몰빵함수는요, y는 c 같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c라는 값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고 있는 친구들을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리을이요, 일직선으로 이렇게 y는 c와 같은 모양으로 연결되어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상수함수는 리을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대일 함수와 일대일 대응을 구분하는 게 조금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일대일 함수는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가로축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가 생기거나 뭐 안 생기는 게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교점이 한 개만 나오거나 아니면 간혹 안 생기기도 한다. 이 친구는 일대일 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일대일 대응 같은 경우는 교점이 안 생기면 안 돼요. 무조건 모든 범위에 있어서 교점이 한 개씩 계속 생기고 있다. 일대일 대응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